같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백구십구 번. 자, 요 그래프랑 A, B를 지은 선분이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삼차함수랑 얘랑 얘는 선분이긴 하지만 어떤 직선의 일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A, B에 대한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한다라고 보면 y는 x 증가량 오, y 증가량 마이너스 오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 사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들아 생각을 해보자. 선분이라는 건 요 직선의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의미하는 거냐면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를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직선이랑 이걸 이 문제를 다시 해석하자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 삼차함수랑 요 직선이 만나는데 한 점에서 만나는데 어느 구간에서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는 얘기냐면 마일부터 사까지가 요 구간 사이에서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라는 이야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랑 얘를 이번에도 연립을 한다라고 보면 되겠어. 그래서 두 개를 연립을 하면 얘는 요거는 일로 넘기고 a만 남겨 a만 이쪽으로 넘기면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a다라는 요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난 어디서 보겠다는 거냐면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만 보겠다는 얘기야. 그럼 요 구간에서 몇 점에 이 삼차함수 그래프랑 마이너스 a랑 몇 점에서 만나야 되냐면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라는 이야기랑 똑같은 거라고. 저 문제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럼 이거를 또 이걸 가지고 뭐를 그릴 수 있냐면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도함수니까 얘가 영이 되는 x를 찾아보면 x가 이거 얼마냐 이거는 사랑 일인가? 맞죠? 그래서 그래프가 삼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여기가 일, 여기가 사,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치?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요렇게 오고 여기서 비율관계 쓰면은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되겠죠. 왜냐면 여기가 x가 지금 여기 극대극소 차이가 삼이니까 여기서 이분의 삼만큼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라는 얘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일은 어디냐면 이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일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럼 지금 내가 궁금한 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요 마이너스 a랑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한 점에서 만나려면 여기 요런 식으로 지나가야지만 얘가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걸 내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의 함수값이랑 사일 때의 함수값만 우리가 조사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사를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은 얼마죠? 마이너스 일이면은 마이너스 사십삼인가요? 네. 어, 그러면 사일 때도 한번 해주면 안 될까? 십, 그냥 십구요? 마이너스 십팔 아닌가요? 그죠? 그래서 요 마이너스 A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지나가야 되겠더라? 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십팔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근데 얘들아, 이거 마이너스 사십삼이랑은 같아도 돼, 안 돼? 돼. 왜냐면 여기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한 점이잖아. 그래서 여기는 등호를 갖다가 붙여줘야 된다. 안 돼. 자, 그래서 A가 어떻게 되더라? 십팔부터 사십삼까지. 그러면 이럴 때는 얘들아 이거 개수 계산하면 어떻게 하면 돼? 그냥 그냥 빼면 되죠? 그러면 몇 개야? 얼마야? 뭐야, 이십오인데 그러면? 어? 어? 뭐지? 아, 맞다. 여기 여기 여기도 요렇게. 여기도 딱 하나만 만나죠. 여기 여기까지. 어, 그러니까 여기 요 구간이랑 어디까지? 얘까지. 얘만 따로. 얘 보면 여기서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까지 딱 챙겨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몇 개 나오고? 스물다섯 개 나오고 여기 위에 한 점까지 해서 플러스 일. 그럼 답이 얼마다? 이십육이다. 이렇게 우리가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